숨이 턱 막혔다. 이 모든 것이 꿈이었으면 했다. 알 수 없는 불안감과 절망감에 휩싸인 나는 화려한 결혼식장 한가운데서 낯선 남자의 차가운 눈빛과 마주했다. 나의 이름은 은지. 25살. 가난한 여대생. 나의 삶은 늘 절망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 모든 것이 꿈이었으면 했다. 하지만 내 얼굴에 쏟아지는 하객들의 따가운 시선, 그리고 귓가를 맴도는 거친 비웃음은 너무나도 생생했다. 너 같은 가난한 애가 감히 여기를 망치려고 해. 나의 남자친구. 민준의 차가운 목소리가 내 심장을 꿰뚫었다. 그의 비웃음은 나를 지옥으로 밀어넣었다. 그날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은지다. 25살. 가난한 여대생. 사람들은 나를 보면 늘 불쌍한 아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들은 내가 가진 것 뒤에 숨겨진 공허함을 보지 못했다. 내 인생은 마치 잘 꾸며진 빈집과 같았다. 나는 늘 혼자였다. 가족이라고는 병든 부모님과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촌들뿐이었다. 부모님의 병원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나는 여러 개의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다. 나의 삶은 늘 경쟁과 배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 사촌들은 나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렸고, 동료들은 나를 무시하거나 시기했다. 나는 그들 사이에서 홀로 남겨진 외로운 유령과 같았다. 나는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었다. 나의 유일한 안식처는 남자친구 민준이었다. 민준은 나의 삶의 전부였다. 그는 잘생겼고 부자였으며 내게 늘 다정했다. 나는 그를 사랑했고 그 역시 나를 사랑한다고 믿었다. 나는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돈, 나의 시간, 나의 모든 것을. 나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꿨다. 하지만 나의 꿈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났다. 그날 밤도 다르지 않았다. 나는 민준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그가 예약한 레스토랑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곳에서 나는 민준과 다른 여자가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 그녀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있었고, 민준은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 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충격에 빠졌다. 나는 민준에게 다가가 민준아, 이게 다 뭐야? 라고 물었다. 민준은 나를 보고 비웃었다.
너 같은 가난한 애는 나한테 어울리지 않아. 너는 그냥 나의 놀잇감이었을 뿐이야. 그의 차가운 목소리가 내 심장을 꿰뚫었다. 그는 내게 너는 그냥 나의 놀잇감이었을 뿐이야 라고 소리치며 나에게 뜨거운 커피를 쏟아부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그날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결혼식장을 뛰쳐나왔다. 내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져 내렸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그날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나의 진짜 정체를 숨기고 살아왔다. 나의 이름은 은지. 하지만 나의 진짜 이름은 서은지. 나는 한때 잘 나가던 기업의 유일한 상속녀였다. 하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나의 사촌들은 나를 시기하고 질투했다. 그들은 나의 재산을 빼앗기 위해 나를 모함했고 나는 그들의 계략에 넘어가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진짜 신분을 숨기고 가난한 여대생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되찾아야 했다. 나는 나의 진짜 신분을 되찾기 위해 나의 할아버지를 찾아갔다. 할아버지는 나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는 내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다. 나는 할아버지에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했고, 할아버지는 나를 다시 받아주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되찾았다. 나의 회사, 나의 재산, 나의 명예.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이 아니었다. 나는 다시 서은지가 되었다. 나는 나의 힘과 권력을 이용해 민준에게 복수할 것이다. 하지만 나의 복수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되찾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다.
나는 민준에게 사랑을 주었지만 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그에게 상처를 받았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나의 복수를 계획했지만 나의 복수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되찾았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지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지, 한 회사의 총재였다. 나의 진짜 정체를 숨기고 살아온 시간은 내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사람들은 나의 가난을 비웃었고 나의 순수함을 이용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그들을 비웃을 차례였다. 나는 나의 복수를 계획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가 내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줄 것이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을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되찾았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다. 나는 민준에게 사랑을 주었지만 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그에게 상처를 받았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나의 복수를 계획했지만 나의 복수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계획했다. 민준의 회사는 나의 회사와 경쟁 관계에 있었다. 나는 나의 모든 힘과 권력을 동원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가 나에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줄 것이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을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계획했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다. 나는 민준에게 사랑을 주었지만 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그에게 상처를 받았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나의 복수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완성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완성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나의 복수는 계획대로 진행되었다. 나는 민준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이용해 그를 공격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가 나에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줄 것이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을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하지만 나의 복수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민준을 만났다. 그는 나의 눈을 보며 은비야, 너가 어떻게 이렇게 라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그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다. 나는 그의 눈빛 속에서 나의 승리를 보았다. 나는 그에게 민준 씨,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당신은 내게 준 고통을 이제는 당신이 감수해야 할 거예요. 라고 말했다. 민준은 나의 말에 무릎을 꿇었다. 그는 나에게 은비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정말 미안해. 라고 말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나는 그의 눈물을 보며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감정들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나는 그를 사랑했지만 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그를 용서할 수 없었다. 나는 그에게 민준 씨, 당신의 사과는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라고 말했다. 나는 나의 복수를 완성했다. 민준의 회사는 무너졌고 그의 명예는 실추되었다. 나는 그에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다. 나는 그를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의 복수는 계획대로 진행되었다. 나는 민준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이용해 그를 공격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가 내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줄 것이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을 것이다. 나는 나의 복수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나는 민준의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수집했다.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약점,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리.
그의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나는 그 모든 것을 이용해 민준의 회사를 무너뜨릴 것이다. 하지만 나의 복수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잃어버린 자존심을 되찾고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다짐했다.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간 그에게 나의 모든 것을 되찾을 것이다. 나는 민준을 만났다. 그는 나의 눈을 보며 은비야, 너가 어떻게 이렇게 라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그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다. 나는 그의 눈빛 속에서 나의 승리를 보았다. 나는 그에게 민준 씨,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당신은 내게 준 고통을 이제는 당신이 감수해야 할 거예요. 라고 말했다. 민준은 나의 말에 무릎을 꿇었다. 그는 나에게 은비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정말 미안해. 라고 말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나는 그의 눈물을 보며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감정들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나는 그를 사랑했지만 그는 나를 배신했다. 나는 그를 용서할 수 없었다. 나는 그에게 민준 씨, 당신의 사과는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라고 말했다. 나는 나의 복수를 완성했다. 민준의 회사는 무너졌고 그의 명예는 실추되었다. 나는 그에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아팠다. 나는 그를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민준의 몰락은 나의 예상대로였다. 그의 회사는 파산했고 그의 명예는 땅에 떨어졌다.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고 그를 손가락질했다. 나는 그가 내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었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복수는 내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오히려 나의 마음속에 더 큰 상처를 남겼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복수는 끝났다. 민준의 회사는 파산했고 그의 명예는 땅에 떨어졌다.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고 그를 손가락질했다. 나는 그가 내게 준 고통을 나는 그에게 똑같이 되갚아 주었다. 나는 그가 나의 가난을 비웃었던 것처럼 그의 몰락을 비웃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복수는 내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오히려 나의 마음속에 더 큰 상처를 남겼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다. 복수는 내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오히려 나의 마음속에 더 큰 상처를 남겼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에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다. 복수는 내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았다. 오히려 나의 마음속에 더 큰 상처를 남겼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게 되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살았고, 복수가 끝난 후 나의 삶은 의미를 잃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의 사랑, 나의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가난한 여대생 은비가 아니었다. 나는 서은비, 한 회사의 총재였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여전히 공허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잃었다. 나는 나의 복수가 끝난 후 나를 돌아보았다. 나는 민준에게 복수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바쳤다. 나의 시간, 나의 돈, 나의 모든 것을. 하지만 나의 복수는 나를 더 큰 불행 속으로 밀어넣었다. 나는 민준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그를 사랑했다는 사실에 더 큰 고통을 느꼈다. 나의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었다.